자, 오늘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나라가 흘러가고 있는 걸 보자 하니 이제는 거의 상상을 초월할 지경까지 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이 나라가 정말 멸망하는 것, 망해가는 것, 그리고 이 나라가 다시 한번 누군가의 손아귀에 넘어가는 것을 지켜봐야 되는 그런 때가 온 것 같아요. 다른 것보다도 제가 정말 충격을 금치 못했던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알겠지만은 태극기 사건입니다. 경찰이 우리 국민을 보고 태극기를 들지 말라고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. 이런 상태까지 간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고 도대체 이 나라의 국민들은 뭘 느끼고 있는지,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대체가 저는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알게 모르게 야금야금 조국이 무너져가고 조국이 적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은 전혀 개의치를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말하기를 개 돼지 같은 국민이라고 하는데 이건 개 돼지만도 못한 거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우리 세대가 후세들에게 우리가 구한말 조상들을 바라볼 때 느끼는 감정처럼 나라를 빼앗긴 세대, 병신 세대라고 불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참 불안합니다. 물론 문제는 중장년층이죠. 실컷 그 윗세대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살만하게 만들어놨더니 꿀 빨고 있다가 이제 와서 뭐 민주주의니 어쩌냐면서 민주주의, 너희들이 민주주의를 얘기할 만한 가치가 있고 너희들이 민주주의를 얘기할 만한 그게 되는지 한번 생각이나 했으면 좋겠지만은, 물론 예, 북한도 민주주의죠. 예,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니까 민주주의는 갖다 붙이면 다 되는 거니까. 이 나라를 갖다가 말아먹었고, 지금 물론 MZ세대들은 그나마 희망이 있어 보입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 MZ들이 뭔가 일어나서 세상을 바로잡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우리나라도 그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대로 가면 우리나라 주권을 잃습니다. 이 나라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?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정부는 대한민국 국민을 보호해야 되는 게 당연한 의무이고요. 그런데 그들은 누구를 보호하고 있습니까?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까? 현재 우리의 적이죠. 우리의 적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야금야금 엑스맨처럼 이 나라를 조금씩 팔아넘기고 있죠. 우리 국민들을. 국민들 개 돼지보다도 못한 존재가 되기 싫으면 뭔가 정신을 차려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우리 후손들에게 식민지 자식이라는 그런 비참하고도 아주 추잡스러운 그런 이름을 넘겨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나라는 침몰 직전에 있습니다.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아무도 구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